오늘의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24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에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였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알듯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복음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온 세상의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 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과 또 그 예수님 믿는 모든 사람들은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하나님의 자녀로 의롭다 칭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것, 그것을 알게 되고 그것을 전할 수밖에 없어요. 사도 바울이 1차, 2차, 3차, 4차 이 나라 저 도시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얼마나 많은 상황과 또 얼마나 많은 복잡한 사람들을 만났겠느냐고요. 그런데 이 사람에게 복음 전하는 것과 똑같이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감사하게도 복음을 잘 받아들여서 그 복음을 믿고 무리들이 자발적으로 교회의 공동체를 형성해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가 생기면 다행인데, 그런데 사도 바울은 어땠어요? 어떤 사람들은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한다고 옥에 가두기도 했어요. 또 사도 바울을 매로 때리기도 했습니다. 배신도 당하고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자, 문제가 있고 고민에 휩싸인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그리고 문제에 집중해서 복음을 전해요. 그런데 몸이 아픈 사람들, 그런 병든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치료자로 복음을 전합니다.
물론 구원자 예수님, 십자가와 영생의 복음을 전하겠습니다만, 그러나 시작 그리고 중심은 뭐 치료자 또는 문제 해결자 이렇게 가겠죠. 어찌됐건 예수 복음을 전하는 것은 그 대상에 따라서 당연히 그 방법과 내용이 조금씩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이 어디에 와 있어요? 그리스의 아테네에 와 있습니다. 성경은 아덴이라고 표현하죠. 아덴. 어찌됐건 그리스 아테네, 여러분 그리스 아테네가 어떤 곳입니까? 아테네 하면 떠오르는 거, 그리스 하면 떠오르는 거, 뭐 제우스 신, 그죠? 뭐 아프로디테, 많은 신들을 섬기는 곳이 바로 이 그리스 아테네예요. 그리스 신화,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은 헬레니즘 문화를 대표하는 아테네의 중심에 있습니다. 거기다가 아테네 중에도 아테네에서도 중심이라고 말하는 아레오바고, 이 아레오바고 광장에 지금 있어요. 오늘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우리가 24절부터 읽었는데 22절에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아테네 사람들의 특징을 말하는데 뭐라 하냐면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여러분, 종교심이 많도다. 이 말이 의미하는 건 뭡니까? 야, 너희들 보니까 어떤 종교에 대한 그런 간절함이 있구나, 뭐 이런 좋은 의미도 있겠습니다만 사도 바울이 지금 말하는 거는 굉장히 이들을 비꼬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종교를 뭐든지 다 종교로 종교화했어요. 뭐 지붕신, 뭐 바위신. 여러분, 뭐든지 다 신으로 여겼어요. 이 아테네 사람들은. 왜냐하면 혹여라도 그게 신이면 어떻게 해. 그래서 지금 23절에 가면 이들은 알지 못하는 신에게까지 절을 합니다. 섬깁니다. 알지 못하는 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알지 못하는 신에 착안한 거예요. 아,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신 중에 예수님이 계셔. 그래서 접근한 거죠. 그런데 이 그리스 아테네에는요, 또 하나, 이들은 지식적으로 그리스 철학이, 헬레니즘 철학이 발달한 곳이 바로 이 그리스 아테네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여기 나옵니다. 에피쿠로스 학파들, 스토아 학파들, 이 철학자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아테네 사람들은 우상 숭배자들이고 그리고 철학에 능통한 사람들이었어요. 철학적으로, 지식적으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곳이 바로 그리스 아테네예요. 쉽게 말하면 똑똑한 사람들, 자신들이 나는 똑똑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던 곳이 바로 그리스 아테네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 사도 바울 어떤 사람입니까? 아, 사도 바울이야 말따나 진짜 똑똑한 사람 중에 대표 아닙니까? 그러니 이 똑똑한 사람들의 심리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자, 이 아레오바고, 이 아레오파구스라고 하는데 그리스 아테네에 있는 바위 언덕이에요. 아크로폴리스와 아고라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스 신화에서 전쟁의 신 아레스가 살인죄로 재판을 받았던 장소라고 해서 유명해진 아레오바고입니다. 아레오바고는 고대 아테네에서 가장 오래되고 권위 있는 법정 역할을 했대요. 오늘날에도 아레오바고는 아테네의 중요한 유적으로 하나로 남아있죠. 그래서 그리스 최고 법원의 이름도 아레오바고예요. 자, 오늘 배경을 보면 바울은 아테네의 우상들로 인해서 마음이 너무 격분했어요. 왔더니 다 우상이죠. 이것도 신 저것도 신. 그래서 지금 이 아레오바고에서 사람들과 논쟁을 합니다. 에피쿠로스 학파, 스토아 학파 사람들이 바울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면 저 떠버리, 떠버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신을 전하는 사람, 이렇게 말합니다. 자, 너희들에게 새로운 가르침을 주겠다. 그러면서 그래, 네가 새로운 가르침을 줘봐라. 그래서 아레오바고에서 네가 무슨 말을 하나 들어보자. 그래서 아레오바고에서 아테네 사람들에게 지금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알지 못하는 신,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신에게 절하고 있는데 그 알지 못하는 신 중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고 전하죠. 중요한 것은 오늘 읽은 24절부터 26절까지 보면요, 하나님은 우주와 그 안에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라고 전해요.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먼저 전해요. 왜냐하면 이들도 하나님이라는 신이 창조했다는 것을 이미 들어 알고 있기 때문이죠. 우주와 그 안에 모든 것을 만드신 분, 인간의 손으로 만든 신전이나 우상 속에는 계시지 않는 분, 우리 모든 생명과 호흡을 주시는 분. 그러면서 27절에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합니다. 그렇게 말해요. 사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떨어져 계신 분이 아닙니다. 손만 대면, 더듬으면 찾을 수 있는 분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하나님을 못 찾습니다. 희한하죠? 그냥 손만 뻗으면 닿을 수 있는 곳에 계신데, 예? 여기 특히 아테네 같은 곳, 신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요. 하나님을 찾으려 하지 않습니다. 지금 하나님을 더듬어 찾기를 원하신다. 더듬어라는 표현은 우리가 명확히 보지 못해도 진심으로 찾는 자에게는 자신을 나타내신다. 그래서 더듬어라 그거예요. 하나님을 더듬는 거지. 더듬어서. 예. 찾을 수 없도록 숨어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이게 굉장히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데 중요한 소스가 된다고 봅니다. 우리는 그냥 하나님을 여기 있으니 더듬어 봐. 더듬는 건 우리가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더듬게 하는 건 할 수 있어요. 문제가 있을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게 만드는 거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들의 문제들이 해결되는 이유를 가만히 보면 더듬기 때문이에요. 한계가 있는 문제들 또는 그 현실들, 어려운 문제들, 힘든 문제들, 하나님을 더듬어 찾지 않는다면 아마도 하나님을 찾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초대교회 공동체들처럼 현실에 너무 매몰돼가지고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현실에만, 예를 들자면 빚을 졌어. 그러면 그 빚에만 몰두해서 하나님이 그까지 뭐 빚, 여러분 뭐 빚이 문제입니까? 생명조차도 주관하신 하나님이신데. 오늘 신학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아레오바고 설교입니다. 이 상황화 신학, 오늘 지금 상황화 신학에 굉장히 모범이 되는 아레오바고 설교입니다. 복음을 듣는 청중의 문화적 배경이나 세계관을 이해하고 그들의 언어와 그들의 사상에 맞춰서 복음을 제시하는 것, 이것이 바로 상황화 신학, 상황화 선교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상황화 신학의 모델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할 대상들에 대해서 먼저 상황화 하셔야 됩니다. 아니 목사님, 뭐 복음 전하는 거에 그 정도까지 해야 됩니까? 왜? 우리는 예수의 증인으로 부름받았어요. 평생 여러분, 평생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복음의 증인된 사역이에요. 예? 아니 땅끝까지 이르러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복음을 전하는 증인된 사명이에요. 근데 대부분 이걸 까먹어요. 에이, 내가 뭘 할 수 있어? 나는 목사도 아니야. 나는 직분자도 아니야. 뭐 등등. 그런데요, 직분자들에게 증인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너희는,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요, 복음의 증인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할 때 뭐 나 복음 듣겠습니다, 나에게 전해주세요, 그런 사람 없습니다. 별의별 사람들, 사도 바울처럼 다양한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다양한 상황들이 있어요. 철학자들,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지적 호기심이 있는 사람들, 종교적 열심이 있는 사람들, 뭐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거죠. 단순히 복음을 선포하는 것을 넘어서 당시 아테네 사람들의 세계관과 또는 어떤 기독교 진리와 상충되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특히 우상숭배 같은 경우 그걸 명확히 짚어주고 복음을 전해야 돼요.
자칫하면 몰매 맞겠죠? 지금 이교도적 문화 속에서 사도 바울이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복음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에 브릿지, 다리 역할을 지금 하고 있다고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뭐였습니까? 예수의 부활이었어요. 당시에 그리스 철학에서는 영혼의 불멸은 인정했어요. 하지만 육체의 부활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 개념 자체가 부활 개념이 없었어요. 그래서 부활의 선포는 청중의 반응을 아마 굉장히 갈라놨을 거예요. 아니, 저 사람 무슨 소리야? 부활한다고? 말도 안 돼. 뭐 이러면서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지 이 아레오바고 설교를 통해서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찾도록, 더듬어 찾아서라도 하나님을 발견하도록 해야 돼요. 예. 여러분, 깜깜한 밤 여러분 뭘 찾아보셨어요? 예, 전기가 안 들어와서 깜깜한 밤에 뭘 찾아보셨냐고. 여러분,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니까 손으로 의지하는 거지. 이렇게 쳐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 이거 더듬는 거예요. 이게 더듬는 거거든요. 이렇게 더듬는 거. 아니, 보이면 한 번에 찾지. 안 보이니까. 물질이 가리고, 예, 세상의 권력이나 권세가 가리고, 또는 우상이 가리고 안 보여요. 그러니까 더듬는 거예요. 더듬게 하기만 하면 돼요. 우리는 더듬게만 하면 됩니다. 우리가 아까 찬양했던 찬양처럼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자 헤매잖아요. 찾게끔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요. 우리 인생에서도 깜깜한 상황이 생깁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문제들, 그런 문제들이 있을 때 더듬어서라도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절대자를 찾게 만드는 일. 이게 바로 복음 전하는 증인된 사명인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대부분은 더듬는 방법이 있죠. 어떻게 더듬어요? 존 웨슬리 목사님이, 우리 감리교 창시자인 존 웨슬리 목사님이 은총의 수단을 말했어요. 응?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이미 있으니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가만히 기다리지 말고 은총의 수단에 참여하라 그랬어요. 은총의 수단이 뭐죠? 우리가 하는 예배하는 것, 기도하는 것, 성찬에 참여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은총의 수단이었어요. 이게 뭐예요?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 참여하는 거예요. 더듬는 거지. 그래서 깜깜해, 보이지 않아. 그러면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가 여러분 더듬는 거예요. 말씀 묵상하는 거지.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거죠. 말씀 묵상이 더듬는 거예요. 이게 더듬어 하나님을 찾도록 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시대입니다. 지금 시대는 안 보이는 시대예요. 인생 깜깜한 상황에 놓여져 있는 시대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인생의 문제들이 있을 때 더듬어서라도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해야 합니다. 어떻게든지 더듬어 복음을 찾게 해줘야 되는, 예수를 찾게 만들어야 하는 사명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24시간 우리의 일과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은 복음 전하는데 그냥 쫑긋해야 돼요. 더듬어서라도, 여러분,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 더듬어서 만나게 하고 찾게 하고, 이 사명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여기다 갖다 줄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하나님 여기 있으면 가져가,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더듬는 것은 그 사람이 더듬게 해줘야 돼요. 더듬어라. 너 더듬어야 돼. 너 지금 더듬어야 돼. 사도 바울은 지금 에피쿠로스 학파나 스토아파들에게 지금 더듬게 만들고 있어요. 얼마나 지식적으로 똑똑한 사람들이었겠습니까? 아마 사도 바울은 모든 지식을 동원해서 그들에게 더듬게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린애에게는 어린애에 맞게 더듬게 해줘야 되고, 어른에게는 어른에 맞게 더듬게 해줘야 되고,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또 그렇게. 여러분, 그러려면 우리는 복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다양하게, 사도 바울처럼. 그러니까 우리는 다양하게 복음을 전하는 이 상황화 선교에 우리 모두 다 이제 함께 해야 합니다. 그래서 더듬어 알게 하는 일, 부디 더듬어서라도 하나님을 찾게 만드는 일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동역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